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자님들 마음에 딱 꽂히는 중고차로만 승부하는 이동욱 팀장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 정말 실속형에다가 풀옵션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실속형과 풀옵션 둘이 동시에 있을 수 있는 거냐 싶을 수 있겠지만 이 차량, 이 브랜드라면 가능합니다. BMW 오이공디 xDrive의 풀옵션 플러스 모델로 한번 갖고 나와봤습니다. 스포티한 디자인이 매력적인데요. 우선 디자인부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BMW 오 시리즈 차량 출고가 칠천육백만 원이 넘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정도면은 사실 벤츠에서는 그렇게 많은 옵션을 챙겨주진 않는데요. 이 차량은 정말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멋지지만 정말 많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Adaptive light, 뭐 auto high beam, 정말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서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 주차 센서, 레이더, 그리고 active cruise control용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든 완벽하게 운행 가능한 그런 대형 세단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side view의 멋을 완성시키는 휠 타이어 상태부터 보겠습니다. 깔끔한 상태이고요. M스포츠 전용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러운 부분 다이아몬드 커팅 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마제스티 나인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정숙성이 좋고 훌륭한 고급 타이어죠. 잔량은 많이 남아있진 않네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근데 side view 전체적으로 보시면 굉장히 굵은 선이 뒤까지 쭉 이어지는 게 비엠더블유의 특징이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활처럼 위쪽으로 쭉 이어서 한번 당겨놓은 라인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한 멋을 보여주는 게 오 시리즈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뒤까지 이쪽으로 쭉 와보면은요, 네, X드라이브 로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륜구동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고효율인, 아시다시피 연비왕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오이공디에다가 xDrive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뭐 눈 오고 비 오고 이럴 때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이 완벽하게 전천후로 불릴 수가 있는 그런 준대형 세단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공디는 뭐 말을 할 필요가 없겠죠. 후기형 개선된 비사칠 엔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구성까지 완벽하게 챙긴 그런 차량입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굉장히 깊게 빠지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로 이렇게 여유 공간까지 나 있기 때문에 뭐 트렁크에다가 네, 골프백이랑 보스턴백 정도는 그냥 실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적재성도 엿볼 수가 있네요. 자, 이제 대망의 실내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자, BMW 실내 옵션, 실내에서 진짜 많은 옵션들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관리 상태도 정말 깔끔한데요. 우선 시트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뭔가 스포티한 이미지에 비해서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사장님이 타실 것 같은 정말 많은 스티치가 들어간 실내 시트도 정말 완벽한 관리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대시보드는 이렇게 high glossy한 피아노 블랙과 알루미늄 아노다이징 처리가 되어 있는 대시보드인데 이 정도로 스크래치가 없는 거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깔끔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이렇게 센터 fascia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서 한번 말씀드려보자면요. 자, G바디 전기형 차량이지만 후기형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멋진 풀 스크린 계기판.
그리고 핸들 또한 M스포츠 전용 핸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매니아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핸들이죠. 음성인식을 지원하는 핸들 리모컨, speed limit 기능과 스마트한 active cruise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여기서 조작하실 수 있고요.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은 기본, full auto 에어컨과 cooling 시트와 heating 시트까지 조작성도 좋고 반응도 좋은 BMW의 전자식 기어 knob, 옆으로는 주행 모드 기능과 자세 제어 off 기능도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와 auto hold, 야, 이 가격대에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레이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믿고 쓰는 BMW의 순정 블랙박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는 물론 동승석도 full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BMW 오 시리즈 차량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 더 싸게 사시는 방법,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이 차량 누구나 십만 원 더 저렴하게 몰고 갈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옵션을 때려 박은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M스포츠 플러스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 살포시 닫아주면은 기계가 알아서 압축해서 닫아주는 압축 도어, ghost door closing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준대형 세단 오 시리즈에서 이렇게 의전용 사양을 넣어주는 차는 이 차가 유일할 겁니다. 그리고 아래로도 네, 이렇게 뒷좌석 승객들을 위한 full auto 독립 공조 기능과 네, 이렇게 heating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씨투씨 충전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 타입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시겠지만 거의 완전 세련된 최신 차량 같은 느낌을 들게 만드는 그런 옵션이죠. 후석 이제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데요. 어디 빛바랜 부분이나 스티치 터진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컵홀더도 이렇게 깔끔하게 작동 잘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플라스틱 상태 완벽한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제 마무리 한번 해드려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BMW 오 시리즈 정말 실속형인데 완벽하게 풀옵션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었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의전용 사양에다가 가격까지 칠천육백에서 반타작 가격으로 오늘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가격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제원부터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완전 무사고 외판 출고 그대로 모든 부분 다 유지되어 있는 상태고요. 용도 이력 하나도 없이 깔끔한 상태고, 네, 저희도 세이프식스 중고차 보증보험 적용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네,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주행하시는 동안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가격 말씀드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거의 의전용 사양으로 모든 사양 다 챙겨놓은, 그것도 M스포츠의 스포티함까지 즐겨볼 수 있는 오 시리즈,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린 가격은 삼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천삼백오십만 원에 스포츠성, 연비, 뭐 사륜구동, 그리고 ghost door closing까지 모든 것을 누려볼 수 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딱 꽂아드리는 중고차 이동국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희 동국 팀장에게서 해당 차량에 대한 상세한 구매 상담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